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 채널 요정티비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삼십 대 남성이 다섯 시간 이상 화장실에 갇혀 있다가 방 안에 있는 스마트폰의 음성인식 에이아이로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탈출했다는 뉴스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처럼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면 소중한 생명까지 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긴급 상황에서 내 목숨까지 구할 수 있는 휴대폰 기능 설정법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직까지 이 기능을 켜지 않았다면 설정해 주시고 주위분들 스마트폰에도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쓰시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인 갤럭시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긴급 연락처가 무엇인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위급 상황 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긴급 연락처로 설정해 놓으면 위급 상황 시 스마트폰의 잠금을 풀지 않고도 잠금 화면에서 설정해 놓은 긴급 연락처로 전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휴대폰 주인께서 사고를 당해서 가족에게 연락이 필요할 때나 또는 본인이 범죄 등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미리 정해놓은 가족, 경찰서, 소방서 등 긴급 연락처로 자동으로 전화나 문자를 발신하여 생명을 구하는 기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긴급 연락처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휴대폰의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안전 및 긴급을 누르세요. 긴급 연락처를 누르세요. 긴급 연락처 추가 화면이 나오는데요. 플러스 표시를 누르세요. 원하시는 연락처를 선택하시고 완료를 누르세요. 선택하신 연락처가 긴급 연락처에 등록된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잠금 화면의 표시 버튼을 파란색으로 켜게 되면 긴급 연락처 설정이 완료됩니다. 이제 정확히 설정이 되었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죠? 잠금 화면을 보시면 긴급 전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긴급 전화 버튼을 누르면 패턴을 풀 필요 없이 등록된 긴급 연락처로 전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분들 외에 경찰서, 소방서 등으로 바로 연락하시려면 긴급번호 누르시면 바로 전화를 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의료정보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의료정보란 이름, 건강상태, 알레르기, 복용 중인 약, 혈액형, 주소, 장기기증 동의 여부 등의 정보를 사전에 스마트폰에 등록해두고 환자가 의식을 잃는 등 위급한 상황이 발생될 경우 스마트폰의 잠금을 풀지 않고도 가족 및 의료진이 환자의 건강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부터는 의료정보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료정보를 입력하기 위해 먼저 휴대폰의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은 안전 및 긴급을 누르세요. 다음은 의료정보를 누르세요. 그 다음에는 이름, 건강상태, 혈액형 등 개인 의료정보를 입력 후 저장을 누르시고 잠금 화면의 표시 버튼을 파란색으로 켜게 되면 잠금 화면에서 의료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에서 의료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긴급 전화를 누르시고 다음 화면 왼쪽 아래의 의료정보를 누르시면 의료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긴급 에스오에스 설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긴급 에스오에스란 위급한 상황 시 스마트폰 화면을 켜지 않고 즉시 경찰서나 미리 지정해 놓은 긴급연락처에 전화를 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전화기 측면의 전원 버튼을 일정 간격으로 빠르게 다섯 번을 누르면 미리 지정한 번호로 발신이 됩니다. 별도로 지정된 번호가 없다면 일일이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며 세부 설정을 통해 연결 번호와 카운트다운 및 경고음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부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휴대폰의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은 안전 및 긴급을 누르세요. 그 다음 긴급 에스오에스를 누르세요. 그러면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카운트다운과 경고음 재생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현재 십 초 카운트다운과 경고음 재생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경고음은 말 그대로 발신 시 경고음이 동시에 울리는 기능이며 카운트다운은 십 초 뒤에 전화를 거는 기능으로 실수로 누르셨다면 십 초 전에 언제든지 끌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경고음 재생 설정은 미리 예상되는 상황에 맞게 잘 설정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일이에 전화를 몰래 걸어야 하는 상황인데 경고음이 울린다면 더 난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에 두 가지 설정이 끝났다면 마지막으로 전화를 연결할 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일일이로 설정이 되어 있으며 직접 입력을 통해 별도의 번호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급 에스오에스 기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추가로 자신의 위치와 주변 소리 정보를 보내는 기능이 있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긴급 에스오에스 설정창 맨 하단에 긴급연락처의 정보 공유 기능을 누르시면 긴급연락처 추가 메시지가 뜹니다. 긴급연락처를 추가하고 긴급상황 공유 시작을 누르시면 긴급연락처에 내 현재 위치, 배터리 부족 알림, 오 초 길이 주변 소리 녹음 파일이 메시지 전송됩니다. 긴급 에스오에스 기능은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조난이나 범죄, 각종 사고 시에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으니 미리 잘 설정하고 사용하신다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